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5월 18일 부활 제6주간 목요일 요한복음 16장 16절에서 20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조금 있으면 너희는 나를 더 이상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다시 조금 더 있으면 나를 보게 될 것이다. 그러자 제자들 가운데 몇 사람이 서로 말하였다. 조금 있으면 너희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다시 조금 더 있으면 나를 보게 될 것이다. 또 내가 아버지께 가기 때문이다 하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그것이 무슨 뜻일까? 그들은 또 조금 있으면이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것이 무슨 뜻일까? 무슨 이야기를 하시는지 알 수가 없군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묻고 싶어하는 것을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셨다. 조금 있으면 너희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다시 조금 더 있으면 나를 보게 될 것이다 하고 내가 말한 것을 가지고 서로 묻고 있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울며 애통해 하겠지만 세상은 기뻐할 것이다. 너희가 근심하겠지만 그러나 너희의 근심은 기쁨으로 바뀔 것이다.
독일말에 샤덴프로이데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남의 불행을 보고 기쁨을 느끼는 심리를 뜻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흔히 쌤통이다, 꼴 좋다 할 때 느끼는 그 마음이지요. 우리 안에 열등감과 질투를 느끼는 대상이 실패하거나 끌어내려질 때 기뻐하는 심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타인의 고통과 불행을 보고 기뻐하는 편협한 사람들의 이런 마음을 예수께서는 세상은 기뻐할 것이다 라는 말씀으로 폭로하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의 기쁨은 세상의 기쁨과 다릅니다. 근심하는 제자들을 다시 일으키고 애통한 마음을 기쁨으로 바꾸어 주시는 분은 하느님이십니다. 제자들은 자신들이 질투하고 미워하는 이의 실패와 좌절에 기뻐하지 않습니다. 제자들의 기쁨은 수난의 고통을 거쳐 부활의 영광 속에 당신을 드러내시는 그리스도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제자들은 남의 고통에 함께 아파할 줄 알고 자신의 기쁨을 남들에게 나눌 줄 알게 됩니다.
누군가를 깎아내리고 파멸시킴으로써 기쁨을 얻으려는 세태 속에서 과연 우리는 하느님이 주시는 참 기쁨을 갈망하는 사람으로 살고 있는지 스스로 물어봅시다. 타인의 불행은 내 기쁨이 될 수 없고 타인의 추락은 나의 승리가 될 수 없습니다. 고통받는 사람 옆에서 온 마음으로 아파하며 늘 그분께 떳떳할 수 있는 참된 기쁨을 바라고 있습니까? 대구대교구 박용욱 미카엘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